뭘 와? 절대 못 가요. 내 허락 없이 못 가. 파이팅 파이팅. 일단 이 판 바로 이십 킬. 이십 킬 바로 갑니다. 잘못 가셨고요. 거기 아니고요. 존나 자신있게 뛰어오네. 본 건 많아. 근데 뭔가 어설프단 말이야. 일단 지금 샷건 에임 상당히 안정적이죠? 없나 여기? 안 뚫려있는 것 같기도 하고. 파쿠르! 육십구 명 생존. 이십 킬 하려면은 지금부터 속도를 좀 올려야겠는데? 어, 바로 로족 가야겠다 이거 먹고.
이십 킬은 못할 듯.
이십 킬 못, 못한다고? 저 진짜 트위치 때 맨날 하던 게 솔로로 이십 킬 이상 치킨 먹기 진짜 맨날 했는데? 못 보셨구나. 새끼 봐라. 저격이네. 아니 띠발. 아 뭐 저격이야 첫판부터. 꺼져 그냥. 아 나 더럽게 생겨가지고. 아 귀찮은 새끼 이거. 학교 안 가냐? 온라인 수업이야? 아 나가 빨리. 야 먼저 가봐. 몸빵해. 몸빵해 빨리. 가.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. 가라고. 가라고 앞으로 빨리. 가 가. <laughs> 이 새끼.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. 야 무기는 들어야지. 나 들어 빨리. 나 들라고. 이 새끼 존나 뛰네. 나가 이 새끼야. 나가라. 덤벼. 나와. 죽여줄게. 진짜로. 어, 두 명. 어, 디피. 일단 총이 디피라서 이 친구는 심리적으로 아마 아, 나 총 바꿔야 돼. 아, 디피 너무 구데기 총이야. 무조건 올 거란 말이야. 파밍하러. 내가 네 머리 위에 있다. 진짜로. 뭐 소설이야. 그대로 됐잖아. 전 다 보입니다. 이 친구의 플레이가. 아 뭐야 밀배원인데 이거? 이거 검문 때리면 킬 좀 먹을 듯? 어, 배차 간다. 라이딩 샷 갈길게요. 얘 어디가? 근데? 보트 사러 가나? 세웠다.
깔끔하잖아, 에임. 에임 깔끔하잖아. 숨어있어. 이 차 뭐지? 하는 순간 죽는 거야. 하는 순간 죽는 거야.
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얼굴 이십 대 체력 삼십 대 샷발 셧다운제.
와, 이 새끼. 이 새끼. 좀 치는 놈이었나? 이걸 반응하네? 군대 갔다 와서 배그 망할 줄 알았나요? 망할 줄 알았어. 그래서 공익하면서 배그를 많이 안 했거든? 아, 이건 무조건 이 년 안에 진짜 갓게임 하나 나온다. 어, 배그로 에임 연습해봤자 아무 의미 없다. 나는 오버워치 아니면 에임 연습 프로그램으로 어, 에임 연습을 해놔야겠다. 그렇게 생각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
감사합니다.
아이고, 열 개 감사합니다.
님 오버워치 잘해요.
팬가입 감사합니다. 오버워치 한때 레전드였는데? 음, 날 몰라? 감히? 아, 이걸 와? 이걸 와? 저 진짜 하나도 안 놓칩니다, 여러분들. 리드샷은 절대 안 놓쳐요.
저 진짜 하나도 안 놓칩니다, 여러분들. 리드샷은.
아, 또 온다, 슈퍼카. 아, 두 대 온다, 갑자기.
아, 왜 이렇게 많아, 띠발! 아, flare gun 썼는데 어디 갔어, 차? 나이스. 절대 못 가요. 아, 두 마리 놓쳤네. 아, 깨비. 슬슬 들어갈까, 이제? 존나 야무지게 먹었다. 와, 서클 봐라. 아, 집 들어가는 거 너무 도박인데. 똥간에서 한번 버틸까? 아, 삼 킬 더 먹어야 되는데, 근데? 아, 똥간에서 한번 더 봐야겠다, 이거. 안전하게. 다 나와야 되는데? 와, 아씨! 와! <laughs> 반응 지렸다! 반응 쌉 지렸다! 나와, 새끼야. 와, 이거 반응 지렸다, 진짜. 타는 거. 진짜 영 점 일 초만 늦었으면 죽었어. 저 개라서. 와, 이 새끼들 티밍하고 있는 것 봐라. 와, 개역겹네. 띠발! 바로 서열 정리? 이거 치킨 먹으면 벨라노님 미션 바로 성공이죠? 오 일 만에. 일 대일. 어떤데? 어떤데? 바로 깨버렸습니다.
우와, 점삼포가 필요 없었네.
이십이 킬 바로 먹었습니다.
타이거 이십.